할렐루야. 아멘. 오늘은 히브리서 말씀입니다. 지난번에 어, 이 똑같은 본문을 가지고 말씀을 전한 적이 있어요. 기억나요? 한 이, 삼 주 정도 된 것 같은데 오늘도 같은 본문이지만 다른 주제를 좀 강조하고자 합니다. 바로 살아 운동력 있는 말씀을 가지라. 우리가 읽어본데 보면 십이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라고 되어 있어요. 활력. 조금 어려운 단어죠. 친구들 활력이 뭔지 모르죠. 우리 친구들은 음, 아직 단어가 아직 딱 유초등부에 맞게, 우리 초등학생에 맞게 활력이라는 단어는 잘 배우지 않잖아요. 활력. 그냥 운동력이라는 겁니다. 활동하는 거, 활동할 수 있는 힘. 하나님의 말씀은 운동력이 있어. 옛날 성경에 운동력이 있어 이렇게 돼 있거든요. 꿈틀꿈틀 살아있고 움직인다는 것이죠. 우리가 보면 이 성경은 글자고 그냥 가만히 있는 이 책 같지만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오늘도 우리의 마음속에서 꿈틀꿈틀 계속 움직이고 있더라. 할렐루야. 움직여야 진짜 하나님의 말씀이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많이 듣고 있고 알고 외우고 있지만 그게 내 안에서 오늘도 움직이지 못하고 있다면, 움직이면 생각이 나잖아요. 여러분 막 배탈이 나가지고 배가 꾸룩꾸룩하고 위, 위장이 움직여봐. 이게 안에서 얼마나 신경이 쓰이고 얼마나 아프고 그런지 몰라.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있어서 움직이기 시작한다면 우리가 잊고 살 수가 없습니다. 계속 그것을 생각하게 되고 계속 그 말씀을 기억하게 되고, 왜? 움직이니까. 근데 마치 죽은 것처럼 그냥 한쪽에 가만히 있다면 오늘 성경에 보니까 그런 일은 없더라. 진짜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다, 움직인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많이 하나님의 말씀을 시온 찬양대에는 어, 동행일지를 주잖아요. 우리 친구들 너무 재밌어요. 동행일지를 두 명 친구들 꼭 받아오는데 보면 한 명, 한 명이 없어. 받아왔는데 분명히 동행일지를. 그럼 그 다음 주 되면 또 나머지 한 명이 없어. <laughs> 어떻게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없는지. 그래서 어쨌든 동행일지를 받아가지고 열심히 적잖아요. 말씀을 그렇게 매주 적고 또 집에서 세 장씩 읽어오자니까 자주 다 읽지는 못하지만 어쨌든 조금이라도 읽고, 그리고 매주 이렇게 나오면 또 설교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만 그게 내 안에서 움직이지 못한다면 아무 소용이 없더라. 나를 변화시키지 못하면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나를 변화시키지 못하는 말씀이 죽은 말씀이라는 게 있을까요? 한번 물어보고 싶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죽을 수 있을까요? 오늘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어떻다고요? 살아있다. 그럼 내 안에 있는 말씀 뭐죠? 죽었나? 그럼 그 말씀이?
그냥 내가 아는 것이더라. 여러분, 내가 성경을 그냥 아는 것 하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는 건 다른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진다는 건 무엇이냐? 하나님의 음성으로 친구들에게 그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 하나님의 음성으로 우리의 마음에 그 말씀을 주실 때 비로소 그때부터 말씀이 움직여가는 거예요. 나를, 내 생각을 움직여가고 나의 행동을 움직여가고 내 안에서 살아서 오늘도 기억나고 꿈틀꿈틀, 오늘도 꿈틀꿈틀 죄를 짓고 싶을 때마다 이 말씀이 막 움직이니까 죄를 이길 수 있는 힘이 나오고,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힘이 없는데 이 말씀이 막 움직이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할 힘이 나오는 거예요. 오늘도 누구에게? 바로 우리가 배워서 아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여 주셔서 음성을 주셔서 아는 바로 그 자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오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성경에 보면 이런 말씀이, 이사야 선지자가 이런 말씀을 했어요. 너희가 마음은 나에게서 너무 멀어. 근데 말은 너무 잘해. 우리가 나와가지고 주일날 하나님 사랑합니다, 예배합니다, 기도합니다, 막 말은 너무 잘하는데 너희가 마음은 내게서 너무 멀다 했어요. 왜? 너희가 사람의 가르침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라고. 그렇게 외식한다, 가식적이다, 이중적인 마음을 품고 있다 라고 하나님이 굉장히 싫어하시고 책망하셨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우리가 사람의 가르침을, 우리가 저도 마찬가지, 간사님이 여러분이 이렇게 설교하지만 간사님이 설교하는 간사님의 사람의 가르침을 받는 것이 아니라 친구들이 하나님께 기도하고 말씀을 읽고 또한 듣는 중에 하나님이 말씀해 주시는, 친구들의 마음속에 역사하시는 그 음성을 가질 때 그때 비로소 그게 움직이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말만 아니라 우리의 마음까지도 하나님께 가까이 있게 되는 것이 바로 그때 되는 겁니다. 우리는 진짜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그게 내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오는 사건이 되고, 그제서야 그 말씀이 내 안에 살아 운동력 있어 할 때 이 말씀이 아, 이 뜻이구나, 이렇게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한 주 동안 말씀이 오, 온, 듣긴 들은 것 같은데 온데간데 없고 어디에 뭐 여기 처박혀 있는지 저기 처박혀 있는지 마치 죽은 말씀인 것처럼 내 마음속에 그냥 잠잠하게 있다가 주일날 딱 나왔다. 말로는 너무 잘하지 근데 마음은 멀더라. 너희가 사람이 가르쳐준 대로 그냥 그것만 가지고 있기 때문이야. 내가 말하는 내 음성을 듣지 못했잖아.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깨닫고 우리가 하나님의 이 움직이는 진짜 살아있는 말씀 가지기를 사모하기 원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 그럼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우리가 십이 절 말씀에 보시면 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잠깐, 자, 좌우의 날이 섰대요. 친구들, 이 칼이 보면 한쪽에만 날이 선 칼도 있어요. 한쪽에만. 한쪽에만 날이 선 칼의 의도가 있어요. 한쪽에만 날이 서 있으면 날선 쪽으로 이렇게 사람을 치면 사람이 어떻게 될까요? 죽겠죠. 베어지잖아. 근데 거꾸로 치면 어떻게 돼요? 그냥 기절하겠죠. 죽진 않아요. 칼 등으로 치면 죽진 않고 그냥 기절하는 거예요. 근데 이 날이 선 쪽으로 치면 죽죠. <laughs> 막 다 찢어지잖아요. 그런 겁니다. 내가 사람을 죽일 수도 있고 기절만 시킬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양쪽에 날선 건 뭐예요? 반드시 죽이겠다. 일로 베든 절로 베든 너 나는 무조건 이거 가지고 죽일 생각밖에 없는 거예요. 친구들, 하나님의 말씀은 이런 겁니다. 양쪽에 날선 검보다 더 예리하다. 더 날카롭다. 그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오면 우리가 다 쪼개지는 거예요. 기절만 하는 게, 하는 게 아니라 우리의 죄의 모습과 더러운 육체의 욕심과 그 생각과 습관들이 다 쪼개지고 죽어지더라. 할렐루야. 바로 이게 능력의 말씀, 살아있는 말씀인 거, 인 거예요. 그 바로. 그래서 그 뒤에 보시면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갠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완전히 분리시켜 가지고 새로 만든다는 거예요. 완전히 찔러서 찔러서 쪼개서 완전히 분리시켜서 완전 새롭게 만든다. 은지 선생님 기도하셨죠? 찔러 쪼개서 완전히 이거는 새롭게 만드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우리는 새 사람이 된다라고 성경에 표현하고 있습니다. 골수라는 건 뼈에 있는 그 물 같은 성분을 이야기하는데, 뼈에도 혈관이 있고 수분이 있고 기타 여러 물질들이 있어요. 뼈에도. 우리가 뼈라고 딱딱한 뼈만 있는 게 아니에요. 그 뼈 안에 있는 그 골수까지도 쪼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장 깊숙하고 가장 깊숙한 너희 마음속 그 막 더 이상 쪼갤 게 없을 때까지 쪼개버리겠다. 완전히 너희의 옛 사람과 더러운 그 욕심과 습관에 있는 그것들 완전히 쪼개버리겠다. 무엇이? 하나님의 능력의 말씀이. 할렐루야. 이런 말씀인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혼, 정신이죠. 우리의 정신 세계를 쪼개버리고 우리의 영을 쪼개버리고 관절과 골수까지 찔러 쪼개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토록 우리의 정신을 고치고 우리의 영을 새롭게 하고 여기에는 관절과 골수를 쪼갠다는 건 이런 의미가 있는 거예요. 친구들, 우리 어, 병원에 보면 잘 걷지 못해서 수술하신 분들 있어요. 여기 무릎에 인공관절 수술, 은율이 알아요? 얼마 전에 할머니 하셨잖아. 인공관절 수술한다고 몇 달 입원해 계시고 그랬죠? 인공관절 수술하면 아플까요? 안 아플까요? 아파 죽죠. 아파 죽어요. 그 이후에 더 힘들고 그런 겁니다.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는데 안 아픈 사람 있어요? 그냥 죽는 겁니다. 죽으라고 아픈 거예요. 너무 아픈 거예요. 너무 아픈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찌르면 너무 아픕니다. 왜 아플까요? 우리를 그 죄 때문에 애통하고 슬픈 마음을 갖도록 아프게 만들어 회개하게 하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말씀에 시편 말씀에 보면 오십일 편 십칠 절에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찾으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라고 되어 있어요. 마음이 상한 것을 하나님이 오늘도 찾고 있더라. 하나님이여, 이 상하고 통회하는, 애통하는, 회개하는 마음을 주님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 하나님이 말씀으로 찔러서 쪼개기 시작할 때 너무 아프고 너무 내가 막 다 드러나는 것 같고, 말씀에 보면 이렇게 돼 있잖아요. 십삼 절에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난다고. 내가 너무 부끄럽고 내 죄가 너무 아프고 속상해도 바로 그 애통하고 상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와 회개하며 기도할 때 하나님이 그를 멸시하지 않고 하나님이 찾는 마음이 바로 그런 마음들이다. 하나님이 새롭게 해 주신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바로 이게 하나님이 찾는 심령이에요. 그래서 우리를 오늘도 말씀으로 찔러 쪼갤 때 우리는 막 기쁨으로 이렇게 되는 게 아니고 아파요. 아파. 아파. 여러분, 상처가 나고 어? 어디 딱 넘어져가지고 딱 까져봐요. 거기 소독약 들이부으면 어떻게 돼요? 얼마나 따갑고 쓰리고 아파요. 아파요. 아파. 우리는 상처가 많아. 우리는 죄가 많고 우리는 너무 허물이 많아. 오늘도 하나님께서 말씀, 소독약보다 더 강력한 이 말씀으로 우리를 들이부을 때 우리 너무 아파. 너무 아파. 그러나 바로 그것이 하나님께서 나를 새롭게 하는 과정입니다. 바로 그걸 통해서 내가 하나님 앞에 그 상한 마음을 가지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새롭게 완전 새 사람으로 찔러 쪼갠 다음 예수님 닮은 사람으로 만들어 주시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때 드디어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고 죄를 이기며 내가 오늘 세상이 줄 수 없는 그때 그 평안과 그 기쁨을 그제서야 누리게 되는 거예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 음성이 오면 이런 증거가 나타나는 거예요. 내가 마음이 너무 아파요. 하나님의 음성, 우리 선생님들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을 때, 또 지금도 듣고 계시지만, 음? 기도할 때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눈물이 막 터져 나오는 그 심정, 그 심정 한번 세아려 보세요. 어때요? 절절하잖아요. 막 미칠 것 같잖아요. 막 막 눈물이, 그 간사님도 그런 경험이 많아요? 막 눈물을 막 대성통곡하는 거예요. 그냥 막 그냥 아름답게 또르륵도 아니에요. 으아! 하나님의 음성이 우리에게 들려올 때는 그런 반응이 나타나요. 내가 너무 아프고 내 죄가 너무 한심스럽고 너무 후회스럽고 내가 왜 인생을 이따구로 살고 있을까? 하나님 앞에 들리는 음성에 엎드리며 회개할 때는 엉엉 우는 거예요. 하나님의 음성이 들릴 때 친구들도 그런 경험이 있을 겁니다. 있기를 원하고, 할렐루야. 없다면 있기를 원해요. 있어야지. 제가 뭐 그렇죠. 그러니까 있어요. 기도회나 이런 친구들 나와가지고 같이 기도하는데 보면 엉엉 울고 너 왜 울어? 그러면 십자가 생각이 나고 내 죄 때문에 예수님 죽은 것이 너무 슬퍼서 울었다는 그 절절함이 바로 하나님의 음성이 거기에 들릴 때 나타나는 현상이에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니까 그냥 좋더라 위로받는 정도가 아니라 내 마음을 찔러서 관절과 골수까지 완전 쪼개버리는 그 마음의 그 상하고 그 애통하고 슬픈 그 마음, 하나님께서 나를 아프지만 하나님의 음성으로 고치시고 바꿔가시는 그것을 경험한 그 자가 바로 오늘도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자. 할렐루야. 그런 경험들이 내가 하나님을 떠나지 못하도록 만드는 그 간증, 증거가 되는 겁니다. 나는 하나님이 살아있음을 누가 뭐래도 믿습니다. 왜? 그 사람에겐 하나님이 말씀하셨거든. 바로 그것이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죄는요, 사람의 눈은 속일 수 있고, 어, 간사님도 친구들 속일 수 있고, 그리고 선생님들도 속일 수 있고, 다 속일 수 있죠. 그러나 하나님은 못 속입니다. 십삼 절 말씀에 보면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 이게 성경이 좀 어려워요 사실. 친구들 읽기에 결산을 받으실 이, 이게 무슨 뜻이냐면 우리가 죽어가지고 천국에 가면 어, 우리 수아나 친구는 이렇게 살았고 저렇게 살았고 저렇게 살았고 이런 거를 다 보고 판단하시는 우리 하나님, 그 말이에요. 그 하나님 앞에 만물이, 모든 이 세상의 그 모든 것들이 벌거벗은 것 같이 다 드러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모든 허물이 하나님 앞에 가면 다 드러나는 거예요. 피할 수 있는 길 하나밖에 없어. 바로 예수 피, 예수님의 보혈, 그거 의지하고 피하는 겁니다. 근데 피하는 자에게 어떤 능력이 나타나느냐? 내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것은 고치는 능력이 나타나는 거예요. 우리는 그거 고치고 하나님 앞에 가야 되는 겁니다. 사람의 눈은 속일 수 있어도 하나님의 눈은 못 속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없이 살아가는 사람은 우리가 요 바로 읽었던 거 그 위에 보시면 어 십일 절에 보시면 천국에 들어가기를 힘쓸지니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쓸지니 누구든지 순종하지 아니하는 본에 빠지지 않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돼 있거든요. 하나님의 죄라는 것은 순종하지 아니하는 그것이 죄인데, 바로 하나님 없이, 음성 없이 들어본 적 없이 그 가슴의 절절함과 그 회개해보지 못하고 살아가는 자는 바로 순종하지 못하는 죄에 빠져서 오늘도 자기 욕심대로만 살게 되는 겁니다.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 되어 내 안에 계속 꿈틀꿈틀 움직여 갈 때에 드디어 그때 죄를 이기고 순종하는 자리에 나갈 수가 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마귀는 우리를 정말 잘 속이거든요. 우리가 성경을 모르면 마귀가 속여요. 그래서 마치 하나님의 음성인 것처럼 다가와서 우리를 속인다니까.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읽어야 됩니다. 읽어야 돼요. 그래서 읽으라는 거예요. 성경을 읽고 우리가 많이 알아야 돼요. 이걸 알아야 안 속아요. 이거, 이거 모르고 있으면요, 너무 잘 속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음성 들었다, 울었다, 뭐 어쨌다 저쨌다 얘기하는 거 들어보면요, 말씀이 아닌 걸 얘기해요. 아, 저거는 성경하고 안 맞는데? 이런 걸 얘기한다고. 하나님의 음성은 그렇지 않습니다. 친구들이 항상 이 말씀을 먼저 머릿속에 차곡차곡, 그래서 시편에 보면 복 있는 자는 아침에도 저녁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한다, 읽는다 얘기하잖아요. 그 이유가 이걸 알아야 안 속아요. 할렐루야. 이거 알아요. 속지 말라고. 왜 마귀가 그걸 이용하거든요. 그러니까 친구들이 이거를 항상 평소에도 읽고, 그래서 우리가 이게 말씀이 내 안에 있을 때에 누가 무슨 말을 하면 말씀이 생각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음성을 항상 간사님이 그때도 한번 얘기했을 거예요. 듣는 순간에 우리가 깨달을 수 있다고. 왜? 말씀이 바탕이 되니까 깨닫는 겁니다. 말씀 없이 음성만으로는 안 돼요. 마귀가 속인다니까. 우리는 항상 말씀을 읽고 가지고 있는 자가 되어 그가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음성을 들려주시는 겁니다. 할렐루야. 이게 같이 가는 거예요. 아멘. <laughs> 어, 되게 또 조용하네요, 선생님들도. 어, 네. 자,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계속 읽어야 됩니다. 잘 알아두어야 됩니다. 그래야 마귀가 그것을 속이지 않습니다. 나를 회개시킬 수 있고 나를 변하게 만드는 이 말씀이 하나님의 음성이 되어 내게 들릴 수 있도록 또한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가장 많이 듣는 순간은 바로 기도의 순간입니다. 우리가 생각지도 못했던 기도의 자리, 예배의 자리에 나와서 앉아 있다 보면 하나님이 그 음성을 들려주실 때가 있습니다. 그때가 바로 회개의 기회를 허락하시는 때예요. 너무 감사하는 때고, 그때 우리는 회개하고, 회개했다면 그 다음 날부터 이 악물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그 죄를 반복하지 않아야 됩니다.
성경을 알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서 죄를 이기게 하는 살아있는 말씀의 능력을 경험한 친구들, 마음속에 가진 친구들, 오늘도 꿈틀꿈틀 그 말씀이 내 안에 기억이 될 수밖에 없고, 왜 움직이잖아. 여러분 안에 뭔가 움직이는 게 들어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잊어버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계속 움직이는데 있다가도 생각나지. 아, 깜빡하고 있다가도 꿈틀, 어, 뭐지? 아, 아 그래, 하나님의 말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은 오늘도 이렇게 나에게 영향력을 미친다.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어 나를 마땅하게 움직여갈 수 있는 말씀이다. 우리는 정말로 이 하나님의 음성이요 말씀을 가진 자 되어서 친구들이 죄의 자리에 유혹의 자리에 있을 때마다 움직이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기게 되는 그런 은혜의 우리 친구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어, 기도드리겠습니다. 죽은 말씀이라는 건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배워서 아는 거는 어, 그냥 내가 아는 거죠. 말씀이 죽은 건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기도할 때 음성을 주실 때 드디어 그 말씀이 살아 움직이기 시작하면 내가 굴복당합니다. 하나님, 정말 우리 친구들이 기도의 자리에서 또 말씀을 읽는 자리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게 도와주시고 그런 경험들이 많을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지금 이 시간도 마찬가지. 주님, 우리 친구들 기도할 때 만나주시고 우리 친구들도 그렇게 기도하세요. 하나님, 시간도 만나주시고 내게 말씀해 주세요. 말씀해 주실 때까지 말씀해 주세요. 기도하면 하나님 말씀해달라 하는 분에게 말씀하는 분이거든요. 오늘도 말씀하시는 주를 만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정말로 주님은 우리 친구들 만나주시고 또한 저를 날마다 날마다 만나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기도할 때마다 나를 가까이 한다 하신 주님, 정말로 이 시간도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우리 친구들 심령에 주님 말씀하여 주셔서 정말로 왜 나는 말씀을 알고 그렇게 외우고 그렇게 살았지만 왜 나는 바뀌지 못했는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 참 마음의 중심에 애통하는 마음, 속상한 마음을 주셔서 하나님 회개할 수 있는 마음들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앞에 이렇게 세상 가운데 터지고 상한 것밖에 없는 것이 바로 저의 모습입니다. 주여, 주의 말씀이 내게 부어질 때 너무나 따갑고 너무나 내가 한스럽고 너무나 하나님 아버지 앞에 속상하지만 하나님 기도합니다. 회복하시고 주의 말씀대로 다시금 찔러 쪼개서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친구들의 마음이 그리 될 수 있게 도와주셔서 주님께서 친구들의 마음을 찔러 쪼개 그 마음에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살아있는 말씀을 줄 때에 이들이 하나님 죄의 유혹을 받을 때마다 말씀이 기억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고 싶을 때마다 말씀이 기억나게 하셔서 그 안에 오늘도 살아있고 꿈틀꿈틀 움직이는 운동력 있는 활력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마땅히 우리를 끌고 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면 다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납니다. 우리의 생각과 마음과 말과 행동과 모든 것들이 드러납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것을 알고 주여 이제라도 하나님 아버지 앞에 믿음으로 살고 회개하며 살고 고치며 살고 주여 말씀에 이끌려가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이 내 음성이 나를 이끌어갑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 우리의 가슴이 너무나 절절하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너무나 죄스럽고 주여 나 좀 용서해 주시고 주여 나 좀 살려주세요. 내가 그렇게 살게 도와주세요. 그런 간절한 기도가 회개가 우리 가운데 있게 도와주셔서 하나님 나 좀 살려주세요. 죽게 생겼습니다. 이 세상의 아버지 어려움과 환난과 여러 감정들 가운데서 우리가 지켜질 수 있도록 주여 오늘도 함께하여 주시고 주여 우리 친구들의 마음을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 우리 친구들의 행동을 말을 그 말의 내용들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 친구들 가운데 살아있어 세상과 구별된 자, 세상과 같지 않은 자, 정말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언제든 주를 기억하는 믿음의 친구들 유초등부 되도록 우리의 선생님들 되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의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꼭 지켜주시옵소서. 세상 가운데 친구들이 우울하고 힘들고 짜증나고 피곤하고 말씀에 불순종하고 싶고 기도하기 싫고 말씀 보기 싫고 주일이 귀찮고 하는 그 마음들이 생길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 안에서 꿈틀꿈틀 움직여서 우리 친구들이 죄를 이기고 유혹을 이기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길로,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기도의 길로, 말씀을 읽을 수 있는 길로 갈 수 있도록 주님 꼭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 친구들 하나님 아버지 앞에 기도할 때마다 가까이 가시고 그의 음성을 들려주셔서 친구들의 죄 때문에 하나님이 얼마나 아프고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죽일 수밖에 없었으며 그 예수님은 내 죄 때문에 본인이 직접 그렇게 죽으신 그 사랑을 우리가 꼭 절절하게 마음에 깨닫고 듣고 회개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우리 선생님들 또한 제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살고 싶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세상 가운데 말씀을 잊어버리고 살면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 세상 가운데 우리가 꼭 살아있는 자로 남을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끌고 가주시고 오늘도 음성을 들려 주시옵소서. 우리를 하나님의 음성을 사모 기다리지 못하게 만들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기 귀찮게 만들고 기도의 자리에 나오지 못하게 만들고 여러 가지로 우리를 방해하고 아프게 하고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이 우울하게 또한 가난하게 또한 공부 못하게 또한 다치게 만드는 더러운 귀신의 역사야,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피로 명하노니 지금 당장 떠나가라.
떠나가라, 떠나가라. 우리의 가정 가운데서 떠나가라. 우리의 그 단단한 습관 가운데서도 떠나가라. 우리의 생각과 말과 말의 내용 가운데서도 떠나가라. 주님이 승리하시고 주님이 역사하심을 고백하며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